손해집.
아, 왜 지금?
저희 지금 어디 가죠?
저희 후알람퐁 기차요.
왜 가요?
기차 여행하려고요. 마히돌 대학교 갈 거예요.
네, 알겠습니다. 자, 기차역에 도착했습니다.
살라야 station. What time? Now? Another station. 이 구글이랑 다르다. 꾸룽탭 station.
구글 지도에서는 역에서 출발한다고 써 있었는데 지금 기차역이 바뀌었대요. 저 예전에 그 치앙마이 갔던 기차역으로 가야 하는 것 같아요. 어떡하죠?
그러면 다른 데 가는 거 어때요? <laughs> 여기.
사실 저희는 지금 어디 목적지를 딱 가겠다가 아니라 그냥 기차 타고 어디 어?
차층사오 갈래요, 오빠? 차층사오.
그래, 가요.
그냥 풍경 보러 갈까? 방빠콩강 그냥 보고.
다행히 두 자리 빈 데가 있었습니다.
아주 멀리까지 가보고 싶어. 그곳에서 누구를 만날 수가 있을지. 아주 높이까지 오르고 싶어. 얼마나 더 먼 곳을.
그래 누워있는 거야. 왜냐면 안 보여, 앉아있으면. 도착하니까 이런 게 있네요. 자, 니카. 아, 살 것 같다. 어?
어? 네.
<laughs> 아, 코큰카.
안녕하세요. 아, <laughs> 깜짝 놀랐어요.
아, 찍어도 되죠? 아,
그래, 그럼 안으로 갈까? 한번 가보고.
가보고 합시다. 사와디캅.
아니면 더우니까 안에서 열 좀 식히고 와도 돼.
그래도 될 것 같아. 근데 여기 괜찮은데?
시원하네?
방빠콩가? 이상한 소리가 나요.
동물 소리야? 아, 이거.
어우, 뭐 새 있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 팜 아메리카노 그리고 허니 레몬 먹어봐도 돼요? 지금 향이 엄청 좋은데? 풍미가?
코스 요리처럼
시장에 왔습니다.
연근.
연근?
연근 들어가야 돼요.
임레우, 임렘. 예.
<laughs>
호토트갑.
맛 없을 것 같아.
<laughs> 아니야. 거의 끝나가는데, 분위기가 좋네요.
없어서 끝나고 그냥.
그러니까 끝난 것 같아. 근데 시장이 되게 느낌 있다.
그니까 예쁘다. 좀 더 일찍 올 걸 그랬나? 진짜 멋있어.
지금 5시에 끝나는데 한 지금 4시 반이거든요. 저 뒤에 있는 게 큰 강이고, 그리고 강 줄기가 이렇게 이어집니다. 공연도 하나 봅니다. 지금은 안 하는데 끝나셨나봐요, 공연.
와, 이거 진짜 좀 튀기는데?
나 이거 꿈에서 나타났던 것 같아. 방금 이 대화들이.
데자뷰?
데자뷰가 있어. 시간이 끝났는데 어때요? 올만해요?
오, 여기 시장 올만한데요?
올만하죠?
오빠, 이거.
저 기다려. 오, 다 타지도 않았는데.
아니, 100바트짜리 툭툭이보다 10바트짜리 이거 썽태우가 훨씬 좋네요. 밖에도 다 보이고. 우리 1분 20.
네. 그러면 13바신 5배?
13바.
좀 편안하겠다. 좋다. 거의 1등석인데 아까랑 비교하면. 어? 극과 극을 체험합니다.
풍경도 더 멋있다. 이렇게 보니까 아까 너무 불편했는데.
풍경이 더 멋있긴 하네요.
Money money 해봐, money.
Money?
No money.
No money. 바로.
일단은 더러워서 좀 뿌옇지만.
그래도 이게 수평선이랑 나 치앙마이 갔을 때보다 더 좋네. 치앙마이 좀 산지여갖고 이런 게 없었어. 근데 지금 겨울이에요, 갑자기?
너무 좋네요.
지금 원했던 느낌이 이제 나타나나요?
네, 어떻게 아셨어요? <laughs> 제가 방금 그 말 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알았지?
너를 볼수록 기분이 좋아져. 나도 몰래 노래를 불러. 한 송이 장미를 사고 싶어진 이런 내 모습 신기한데.
내 마음이 너에게 닿는 듯해 이 세상이 아름다워. 이런 설레임을 너도 느낀다면 부디 조금만 기다려줘.
Together making love, forever making your smile. 너의 환한 미소 가득히.
Together making love, forever making you smile.
이제 내 손을 잡아.